시작하기 전 잠깐 지스타 배틀그라운드 뉴스테이트 부스에서 진행한 젠지 선수들과의 환상의 콜라보레이션 이벤트 영상으로 연다 사장은 젠지의 아수라 선수와 한 팀을 이루어서 같이 게임을 진행해서 재밌게 시청하고 배틀그라운드 뉴스테이트도 재밌게 플레이해달라고 연두단들.
혹시 배그 닉네임이 어떻게 되세요?
제가 친구 요청 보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젠 아수라 받아주시면 제가 초대 보낼게요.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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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받았습니다.
이거 삼 인칭 일반으로 해야 되는 거죠?
네네.
그럼 바로 들어가 볼까요?
들어갑시다. 차가 없어요.
차가 없네.
예. 아, 저기 차 있네. 저기 멀리. 저거라도 끌고 와볼게요.
아, 그래요? 그거 타고 오시면 될 듯? 여기도 차 없거든요?
어, 근데 제가 조금 떨어진 상태로 확인을 해서 좀 뛰어가야 될 것 같음.
아, 확인했습니다. 이거 일단 오는 길에는 사람 없어요.
오케이.
일 번에 두 명 내렸어요.
일 번에 둘이요? 오케이, 확인. 아, 혹시 레이저 사이트 보시면 쓸모는 없으시겠지만 주워다 주시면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뛰던 거 하나 기절했어요.
나이스!
일 번 하나 내렸습니다.
아, 확인. 야, 근데 혼자서 다 잡으시네요. 가셔가지고.
아, 주변에 내리는 걸 봐가지고 우리 팀 랭커드 친구들이 죽기 전에 해치워놔야 게임이 원활하게 굴러갈지 않을까 해서.
음, 아, 동선 파악까지. 하, 역시 프로는 뭐가 다르다.
아, 한 명이 안 보이네. 이 집만 먹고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요? 저 친구들이 무슨 짓을 할지 몰라서.
그럴까요? 음, 그건 맞음.
일단 저희가 자리를 먹어놓죠. 우리 팀 자리를 만들어 놓으면 알아서 올 줄 아는 친구들이.
어, 그게 나을 듯? 뭐, 태우러 가기는 좀 너무 멀고.
그쵸, 그쵸.
알아서 올 듯? 에이, 설마 알아서 못 오겠어.
어? 이 집에서 한숨 돌리고 가도 되겠는데요?
아, 거집 위치 괜찮죠? 아, 좋은 데를 아시네.
그럼요.
간다! 아!
아! 죽었다. 아, 저기 사람 있는데. 너무 아쉽고.
아하. 아까 데리고 올 걸 그랬나? <laughs>
아, 근데 데리고 가, 데려갔으면 다음 판 했을지도 몰라요. 어, 바뀌면 바로 출발할까요?
그러죠?
어?
어, 바뀌었네요. 오!
이거 일 번 가면 일 등이겠는데요, 저희가?
오케이, 오케이. 싹 가능, 싹 가능.
저희가 지금 치킨 확률 제일 높거든요? 다른 팀들 이제 시작해가지고.
그러니까요. 지금 칼날로선 저희가 제일 어, 날카롭거든요.
어? 제 앞에 이미 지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럼 안 되는데?
아, 제 앞에 먼저 드-, 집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아, 먼저 들어갔어요? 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네 명. 벙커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빠르네, 애들. 오, 십 호 나이스!
오, 씨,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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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야?
제발!
안 돼! 안 돼!
제발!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또, 킬은, 킬은 못 참거든요?
오, 오.
어, 위에 싸운다. 저 기절시키네 죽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여기 일 번 나무에 하나?
와, 나, 아, 저기 안 죽네.
기절. 삼 층 집 일 층 기절이에요.
나이, 나이스.
한번 올라갔다 올게요.
오케이.
오셔도 돼요. 어차피 저 거기 있으면 저희 할 거 없거든요. 싸우는 거 먹고 아이템을 먹으면 일 등하기 더 수월할 수도 있어요.
좋은 판단입니다.
소리가 안 들리시니까 앞에서 브리핑 조금 상세하게 해볼게요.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지금 귀가 안 들려가지고.
왼쪽 연막에서 오른쪽 연막.
어우!
확킬이에요, 확킬. 하나 더 있어.
어우!
일 번 나무 뒤. 끝, 끝, 끝. 빨리 파밍하고 가죠.
어우! <laughs> 어, 달어.
그 육 배율 그대로.
어, 달어. 이게 버스지. 나 지금 너무 기뻐서 손이 달달달달 떨리는 것 같아요, 형님.
다 드셨나요?
예?
도망가죠.
오케이.
뭐야, 앞에 보급 선물까지?
오?
쉣!
오, 씨.
혹시 제가 산입해도 될까요?
아, 물론이죠. 다 드세요. 다 드세요. 다 먹어, 다 먹어.
오, 오, 숨이 안 쉬어져. 앙!
우와, 파츠도 남는다.
가시죠, 가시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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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앙, 너무 달아.
아, 기머리.
와, 나쁘지 않아요?
오, good.
여기 일 번 내려가 있을게요.
혼자서?
집에서 나오는 애, 예, 혼자서 가 있어도 될 것 같거든요? 그 벙커를 뺏기면 안 돼가지고.
피구공이니까. 음, 아, 나를 믿고 벙커를 비우시고 가신다라.
아, 그럼요.
역시.
전우인데.
크, 전우.
괜찮습니다. 삼 층 집 옥상 두 명.
머리 안으로 넣었음. 내가 싸가지고.
확인. 이거 딴 애, 딴 애 죽인 거예요?
예업.
얘네 잡고 갈게요.
오.
두 명 보이거든요, 일단 보이는 건. 그리고 이거 이쪽 안 보셔도 돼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이쪽 조심해야 돼, 노란 선.
아, 노란 선. 오. 브리핑 나이스. 확인. 어, 사람 확인. 일 번 핑. 아, 내가 이 번이구나. 이 번 핑.
이 번 핑이요? 확인.
오.
거기 한 명 더 타 있어요. 거기 내렸다. 일 번 나무. 일 번 쪽에 둘 보여요? 네, 그쪽, 그쪽.
아, 보였다.
봐야 된다. 그쪽에서 막으면서 있다가 오셔도 될 것 같아.
바위뒤에 있는데 일단 손가락 한 대. 뛴다.
싸우는 건가, 쟤네끼리?
아, 싸우는 것 같은데요? 죽었나? 저 다운인가?
아직 안 죽었어요. 킬 로그 안 떴어. 거기서 오는 거 잡기 쉬워요? 아, 끝났다. 한 팀 끝났어요.
아, 한 팀 끝났고 때리는 애 몸샷 한 대 때렸어.
아, 여기 있다. 일 번.
아, 몸샷 한 대?
기절. 오른쪽 끝에 기절.
일 번에, 아, 이 번에 몸샷 한 대.
그, 그 이 번 기절이에요. 때려놓은 거.
아, 역시.
저한테 뛰실래요, 이제? 가야 되거든요.
오케이. 차 타면 엇간가요?
아니, 그냥 놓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더 기절.
프로는 다르다.
살렸다. 먼저 가실래요? 조용히? 자, 이거 잡고 갈게요, 얘네.
아, 예.
앞에 길 좀 봐주세요. 애들 숨어 있는 거나.
오케이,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는 아직 총알 안 날아요. 이 앞에 보급 떨어져요. 이번에 보급 떨어졌어요.
그거 드셔도 돼요?
레알?
그거 드셔도 죽일 만한 애 없을 듯?
오케이.
노란 선만 조심하면 돼요, 그러면.
저 오른쪽 에스더블유 방향에 지금 연막 펴져 있거든요? 저 사람 같아?
그거 두 명 남은 애들.
어, 아까, 아까 쐈던 애들. 이번에 사람? 그렇네. 아! 뺏겼어! 어?
아, 안 돼.
안 돼!
아, 두 명이 나왔네? 노란 선 두 명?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오케이. 소리 좀 줄여주세요.
지금 일 번, 그 노란 선에서 쏘는 거, 노란 선에서. 두 명, 오른쪽에 하나 더, 오른쪽에 하나 더. 뒤에서도 쏜다. 뒤에서도 쏴.
이런!
아, 까비. 이런 기회가 날아가다니.
따라가기.
따라가기도 있네.
네.
어허.
파이팅!
오케이, 저만 믿으세요.
오, 근데 이쁘다.
아무거나 누르면 되나?
따라가기가 이미 눌려있네.
오. 어, 여기 맞나?
편안. 아, 편안.
여러분 게임은
자동 사냥을 지원하는 게임은 아니지만.
아, 좀 더, 좀 더 빨리 가주시면 안 돼요?
사람 있나? 사람 있니?
없네, 없네.
오.
자, 자동으로 먹어주네 거의. 오토루트가 되네.
오, 오.
어, 그렇네. 오토, 오, 양식이 됐는데 autorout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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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어? 와, 대박.
오, 오, 와, 이거 자이로도 지원되네.
오.
나 갔다 올게. 어디 가는데, 어디 가는데? <laughs> 혼자 브이알챗 하고 있는데? <laughs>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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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다 잡았어?
잡았는데? 그 형 맞는데?
어, 나 잡았어.
어, 잡았는데 맞고 있는데? 또, 또, 또 간다, 또 간다. 오! 얘 혼자, 얘 혼자 브이알 게임해.
오, 뭐야? 어디? 어.
위에 스쿼드, 스쿼드.
어, 한 명.
오, 한 명 다운.
어.
오, 육 킬이나 했어.
오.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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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음, 맛있다. 음.
아,
음, 맛있다. 음.
와, 여기 숨어있네.
아.
오, 우와.
어, 대박.
어, 여기도 트렁크가 있네.
트렁크 열리고 차 문도 열려요.
어. 어.
오.
어. 라이딩 샷. <laughs> 이제 막 라이딩 샷 빨리 긁으려면 막 이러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어, 맞는다.
어,
어, 육변사.
어, 육변사, 뿔뿔뿔뿔뿔.
두 명.
두 명.
어, 두 명?
두 명 어딨어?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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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다.
육십, 육십, 육십 방향, 육십 방향. 여기, 여기, 여기.
냐.
에스이 방향으로 갔어요.
냐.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냐. 냐. 냐.
오.
뒤에도 있어, 뒤에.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아, 씨.
이지.
나 십칠 킬.
십칠 킬?
뭐야?
아, 나 이거 오 킬 했다. 음, 나쁘지 않다.
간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지스타 놀러 왔습니다. 그냥 놀러 온 건 아니고요.